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한동훈 대표와 한덕수 총리가 어, 오늘 오전에 공동 담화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외교를 포함해서 어떤 형, 이 전제의 어떤 권한 행사는 중지해야 될 것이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국정은 한동훈 대표와 상의해서 한 대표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음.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런 거를 하는 것이냐 하는 건데, 한동훈 대표가 무슨 예, 행정을 좌지우지하겠다라는 게 아니고요.
네. 네.
중요한 것은 예, 행정은 에, 이 국무총리가 이제 사실상의 책임자가 돼서 모든 행정 행위를 해 나간다.
네. 음.
뭐 그런 건데, 그 어떤 그 행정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당과 긴밀하게 상의를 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 당 대표와 아, 주 일 회, 주례 정기 회동을 가지면서 긴밀하게 상의하면서 에, 이 내각을 예, 통솔해 나가겠다.
음. 음.
에, 그런 의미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이 야당 쪽에서 이제 시비를 걸고 있고 그런데, 에, 우리 그 헌법에 보면 국무총리에 대해서요, 대통령의 명을 받아 내가 그 행정 각부를 통할한다.
음. 네. 네.
통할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이 통할한다는 거는 모두 어, 다스린다. 아, 아, 모두 다 통틀어서 다스린다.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어제 이제 대통령의 담화가 국정 운영은 이제 그 정부에 맡기겠다. 근데 또 당과 또 잘 협조하기 바란다.
네.
뭐 이런 얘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어제 이제 대통령의 담화를 통해서 사실상 이 일, 일상적인 행정 행위는 이제 총리에게 위임을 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음흠.
그런데 이제 오늘 한동훈 대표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외교적인 것도 하면 안 된다.
네. 네.
아, 뭐 분명히 또 그렇게 얘기를 했죠.
음, 음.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외교 문제까지 이야기한 건 사실 지금요. 어, 어제 어, 물론 이제 부결이 되, 뭐 폐기가 됐습니다만은 탄핵안 통과가 될 그 이 논의가 한 시점에 여의도에서 시위가 많이 벌어졌어요.
네.
그래서 어제 나왔던 어, 이 시위에 나갔던 어, 취재했던 기자들 이야기를 제가 오늘 쭉 들어보니까요. 참 어, 여러 가지 어떤 특이한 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어떤 점이죠?
그게 뭐냐면 젊은 층들이 꽤 많이 참석을 했다 그래요.
아, 음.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이 우리 뭐 그냥 저쪽 뭐 운동권이나 이런 사람들 참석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과 또 주부들도 많이 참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음. 네, 주부들도.
그걸 보면서 아, 이 지금 어, 많은 분들이 가슴에 상처를 안고 있구나.
네.
특히 젊은이들이 군대를 사실 동원해서 민주주의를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는 용납할 수 없다.
네. 음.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이 정의감 이런 것들이 실제로 표출되고 있는 게 아니냐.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겁니다. 이게 지금 단지 집회가 어떤 야당과 어떤 민노총이나 이런 집회가 아니라 어, 정말 이제 일반 시민들이 이 집회에 나오면서 나의 권한을 지켜내겠다라는 걸로 이제 발전되는 상황이 아닌가.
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게 탄핵안이 이제 부결된, 어, 폐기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게 용납할 수가 없는, 그러면서 다 이번 주에 또 이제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죠?
그렇죠. 수요일 날 또 탄핵안을 발의를 하고 토요일에 또 의결을 하겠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 반복되어 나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황을 보면 지금, 어, 어떤 상황이 굉장히 이제 그, 어, 유동적으로 돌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바로 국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 우리가 뭐 시위하고 뭐 이런 거는 뭐 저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국가 신인도라든지 경제 문제라든지 안보 문제가 한치의 흔들림이 없어야 되거든요.
네.
지금 야당이 지금 자꾸 공격을 하고 있는 게 왜 한동훈 대표가 무슨 권한이냐 이야기하지만 한동훈 대표 아무 권한이 없어요, 국정에서는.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한덕수 총리가 이 권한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부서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결정권에.
맞아요.
사실상 지금은요, 법적으로는 아직 대통령이 계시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한덕수 총리가 책임 총리로서 모든 걸 통할하고 있고, 거기에 한동훈 대표는 업저버로 사실은 어떤 조언을 하고 이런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데, 마치 이거를 지금 뭐 한동훈 대표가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것처럼 야당은 또 선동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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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대통령 놀이를 한다, 뭐 제이의 내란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정말 천부당 만부당 한 거고요.
네,
사실상 예, 이 책임 총리제를 이 활용을 한 정권이 어디, 어느, 역대 어느 정권이냐면요, 민주당 정권입니다.
맞습니다.
디제이피 연합.
김종필 총리가 했죠.
예, 김종필 총리가요, 사실상 그 경제부처 장관 임명권을 사실상 행사했어요.
네,
예. 이 우리 헌법에 보면요, 예, 이제 그 각료 어, 임명 제청권을 갖고 있죠. 어, 장관 예, 제청권을 갖고 있지만 임명하는 것은 대통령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제청이라는 건 일종의 뭐 추천 아니겠습니까?
네,
예, 추천권만 있는 거지 임명권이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상 디제이는 제이피에게 경제부처 광, 그 장관은 아, 제이피, 예, 당신이 그 하십시오 해갖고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그때 김종필 책임 총리가 어디 외국 그 출장 가는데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갔어요.
맞습니다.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어, 그게 첫 번째 사례고요. 두 번째는 노무현 때 이해찬이 뭐라고 그랬어요?
네, 음,
자기 책임 총리라고. 그래갖고 이해찬이 말이죠, 국회 나와서 발언하는데 노무현 이해찬 정권은 다르다, 뭐 이런 표현을 썼어요.
네, 음,
그냥 노무현 정부가 아니고 노무현 이해찬 정부는 다르다.
네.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현, 현재 제도, 어, 그 개헌을 하지 않는 에, 속에서도 현행 제도 내에서도 그렇게 운영의 묘를 살린 적이 에, 있고 그렇게 책임 총리제를 활용을 했던 게 바로 역대 민주당 정권이었습니다.
네. 네.
아.
자, 이제 그러니까 이런 야당의 주장은 어, 제가 볼 때는 어, 의미가 없고 이거를 뭔가 자꾸 탄핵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또 이제 본인들이 지금 스케줄이 급하잖아요.
예.
이재명이 지금 항소심 재판부가 선정이 됐지 않습니까?
음.
이제 급하니까 이런 이제 주장들을 해서 뭔가 좀 이 압박을 하겠다, 이런 취지는 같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거는 어 제가 볼 때는 전혀 법적인 걸로 맞지가 않는 자 행위인데, 자 그렇다면 이제 문제는 이런 이 국민들의 어떤 이 어 항의나 반발 이런 것들을 어떤 면에서 좀 어 다독이고 좀 쿨 다운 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이제 이런 국민들의 요구를 여권이 어떻게 이제 수용을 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어 프로세스를 가져나가느냐, 여기에 이제 핵심이 있는 것인데, 저는 정말 오늘 좀 이 너무 열받았던 게 뭐냐면 진짜 이 친윤들이라는 사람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어? 정말 대통령의 이런 사태를 전혀 막지도 못했고 정말 무기력했던 자들이 또다시 입을 열고 있습니다.
음.
또다시 지껄이고 있어요.
아.
뭐 한동훈도 물러나라, 뭐 한동훈 뭐 없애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질 않나. 왜 당하고 상의를 안 하냐? 당이 도대체 뭘 했는데요 그동안. 예? 당이 지 표결도 못, 그 할 때도 모이지도 않으면서, 응? 그리고 추경호 원내대표 뭐 사퇴하니까 뭐 왜 뭐 비대위로 구성하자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를 하는데, 진짜요. 뭐 정말 저는 이 윤상현 의원이 뭐 어디 무슨 나가서 뭐 또 이야기를 하던데, 그분 대통령하고 자주 술 마시는 분 아니에요? 자주 만난다면서요. 근데 이거 왜 못 막았습니까? 왜 이런 사태를 예견을 못했습니까? 그렇게 대통령 자주 만나시는 분들이 뭘 했습니까? 정말 본인들의 책임을 통감을 하고 입이라도 닫고 있으면 모를 텐데, 또 이런 혼란 상황에서 당의 어떤 통합을 흔들기 위해서 또 저렇게 입을 떠들고 있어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 사의를 표명을 했고, 그다음에 권성동 의원이 주도를 해서 어, 한 칠십여 명의 의원들이 그 철회를 해달라, 아, 이렇게 결, 어, 결의를 했는데, 추경호 원내대표의 사의 의지는 분명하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 사의 그만두겠다고 하는 의지는 분명한 것 같고요. 에, 결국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가 에, 자신의 뜻을 한 번 더 밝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에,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에, 이제 차기 원내대표를 새로 뽑는 과정으로 어, 그렇게 또 가닥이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사, 저, 사퇴 의지가 매우 확고하답니다. 음.
제가 끊임없이 제가 아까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한동훈 대표는 대통령의 저러한 행태들과 어떤 흐름들을 계속적으로 견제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사실은 대통령의 독대도 요청했고 대통령 브레이크도 걸어봤고 많은 걸 했습니다만은 결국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부 총질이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이잖아요.
네.
예? 그 내부 총질이라고 이야기했던 사람들 좀 말 좀 해보세요. 정말 이게 내부 총질이었나요? 정말 대통령의 그런 어떤 일방적인 행태를 브레이크를 걸기 위해서 끊임없이 했습니다만은 결국 이제 막지 못하는 거죠.
음.
막지 못한데 그 일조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이 친윤들이라고 하는 소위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또 저렇게 어? 뭔가 당대표를 흔들려고 한다? 지금 그러면 당대표 없으면 뭐 어떻게 하자는 이야기입니까? 다 휩쓸려 가자는 이야기예요? 다 그냥 포기하고 그냥 집에 가자는 이야기예요? 정말 무책임한 짓거리들 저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이 민심의 지금 흐름 동요를 한번 보십시오. 지금 국민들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인데 어쨌건 이, 이 여론을 좀 더 쿨 다운 시키면서 우리가 안정적인 지금 후퇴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금 방법들을 모색하고 있고 국민들의 여론을 다독이고 있는데 거기에 기름을 붓는 자들이 이거는 정말 제가 볼 때는 어, 이 정말 이 나쁜 행태들을 벌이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앞으로 그러면 어떠한 절차를 거쳐서 우리가 좀 이, 어, 후퇴를 할 것인지 이 문제에 대한 지금 생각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먼저 이 대통령의 이 위헌 위법한 이 비상계엄령 발동을 사전에 예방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요, 당 차원에서 뭐 그 계파가 어디고 이런 걸 따지, 따지지 말고 당 차원에서 정말 에, 대국민 에, 사죄가 좀 필요하다.
네. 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그 대국민 사과를 기초로 해서 에, 뭔가 이제 에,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나가는 그건데, 이제 질서 있는 퇴진이라는 것은요, 탄핵이 이제 그 국회에서 통과가 되면 이제 직무 정지가 되면서 탄핵 재판을 하게 됩니다. 헌법재판소에서. 그게 또 이제 헌정 중단 에, 사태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자, 만약에 예, 어저께 탄핵이 예, 그 통과가 됐다. 국회에서 탄핵소추 결의안이 통과가 됐다. 그러면 그 에, 통과되는 순간 대통령의 직무는 정지가 되고 헌법재판소로 넘어가서 이제 탄핵 재판의 그 과정을 절차를 밟게 되는데, 노무현 대통령의 경우에는 뭐 육십일 일, 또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에는 구십삼 일, 대략 두 달, 세 달 걸려서 아, 노무현 대통령은 기각이 됐고요.
네. 네. 음. 네.
아, 박근혜 대통령은 인용이 됐죠.
음.
인용이 되면은 에, 그로부터 육십 일 이내로 새로운 선거를 치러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헌정 중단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질서 있는 퇴진이라고 하는 것은 헌정 중단 없이 사실상 대통령이 요번에 잘못한 것들을 에, 실질적으로 문책을 하면서 어, 그런데 이게 헌정 중단 없이 뭔가 더 평화적이고 질서 있게 또 미래지향적으로 뭘 해 나갈 수 있지 않느냐, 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하는 게 이제 질서 있는 퇴진 뭐 이런 게 되겠죠.
음. 네. 자, 그러니까요.
네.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거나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리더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네.
그리고 그걸 가지고 국민들을 안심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한덕수 총리와 한동훈 대표가 공동으로 담화를 한 겁니다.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왜 우리 의총을 안 열어서 뭐 상의 안 했냐? 도대체 상의할 지금 솔직히 이야기해서 가치나 있습니까 지금? 그런 중진들이 지금 제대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이 국면에서 뭘 했습니까? 그래놓고 또 무슨 자기들하고 상의 안 했다고 지금 뭐 궁시렁궁시렁 거리는데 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하든지 이제 뭔가 어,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당대표와 총리가 긴밀하게 협의를 하면서 나름대로 어떤 이 좀 진영을 챙기면서 후퇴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려면 민심의 어떤 부합되는 프로세스를 저는 내놔야 된다.
네.
그거는 뭐냐면 지금 대통령이 담화문을 통해서 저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자칫 대통령이 지금 과연 그러면 이 사태에 대해서 정말 그렇게 반성하고 있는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저는 뭐, 어, 확인 작업이 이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지금 수사가 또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것에 어떤 맞물려서 이제, 어, 대통령이 실질적으로 이제 행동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뭔가 돌출 변수가 생겨버리면 이 야당이 계속 지금 탄핵을 지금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자칫하면 이게 통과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참 상당히 좀 제어하는 역할이 필요할 거예요.
음. 그렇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당대표와 한덕수 총리가 여권 전체를 그런 일이 없도록 뭔가 좀 이 다, 저, 다스리는 상황이 필요할 것이고요.
음.
두 번째로는 이 기간이 그렇게 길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길면 지금 국가적으로 여러 가지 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기간을 최대한 줄이는 게 필요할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면 어쨌거나 이제 이 우리가 개헌을 그걸 내걸어서 음 이제 예를 들어서 이 개헌과 함께 대통령의 임기를 어 단축하고 어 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하나 있었고요.
네.
근데 또 하나는 이제 대통령이 아 이제 물러나는 날짜를 정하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대선을 치러내는 그런 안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지금 방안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이것들의 어떤 변수는 뭐냐면 민심이 어떻게 반영하는가가 좀 달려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사실 이제 이 비상계엄령 이 사건이 벌어지기 전에 아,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좌우 뭐 이런 거를 따지지 않고 좌, 아, 좀 합리적인 아, 사람들은요, 이 제왕적 대통령제 이거는 좀 끝내야 된다.
네.
왜냐하면 최근 이제 세 명의 대통령을 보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이제 아, 불행한 종말이었고요. 대통령직 수행이요.
음.
아, 문재인은 그 에, 그래서 그때 그 조기 대선을 통해서 당선이 됐잖아요.
네.
근데 문재인 정권 오 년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그 국론 분열 심각했잖아요.
네.
그다음에 정치적 양극화 더 심화되고요. 뭐 이렇게 되면서 문재인은 팔십칠 년 지금 현행 헌법가 실시된 이래 처음으로 오 년 만에 정권을 반대당에게 빼앗긴 그런 대통령이 된 거 아닙니까?
음.
그리고 이제 등장한 윤석열 대통령 또 요번에 이제 비상계엄령 발동이라고 하는 이걸 통해서 아 지금 정상적인 임기 종료가 힘들어진 상황이고요.
네.
조기 퇴진이 불가피한 상황이고요. 자, 이런 걸 보면은 이게 단순히 사람의 문제이겠는가?
네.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음.
이 제도의 문제도 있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음흠.
최근 세 명의 대통령이 다 불행한 그 대통령직 그 엔딩이 있었다라는 것은 제도적인 문제도 좀 있지 않겠는가.
네.
그러니까 차제에 이 제도를 좀 손봐서 새로운 대통령을 뽑긴 뽑아야 됩니다.
네.
근데 그 대통령을 지금의 이 낡은 헌법으로 뽑을 것인지 아니면 이제 새로운 헌법을 만들어서 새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요.
음흠. 음.
새로운 헌법으로 뽑을 건지 그것도 국민적 판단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문책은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가? 꼭 탄핵만이 유일한 방식은 아닙니다.
음.
수사도 그 방식 아닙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예, 수사가 굉장히 그 급속도로 아, 급진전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대통령도 내란죄의 피의자로 어, 검찰에서 입건을 한 거란 말이에요.
수사가 빨리 진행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피의자 윤석열이 된 거예요.
음.
그럼 수사 대상이 됩니다.
음.
뭐 김용현 에, 전 장관이 긴급 체포돼서 이제 내일 모레쯤 뭐 구속 여부가 결정되겠지만요. 어, 뭐 그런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탄핵만이 이 대통령의 과오를 문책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아니라는 거죠.
네네.
수사를 통해서 잘못한 게 드러나면 검찰이 기소를 할 거 아닙니까?
음흠.
아, 그리고 또 재판을 통해서 유무죄가 가려질 것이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뭐 윤석열 대통령의 그 비상계엄령 발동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우면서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 이 방식은 그것과는 조금 더 별개로 같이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질서 있는 퇴진의 핵심적인 문제 의식이죠.
네. 그러니까 어쨌건 지금 어 여러 가지 이제 프로세스가 뭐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게 절대적 변수는 결국은 이제 이 시민의 어떤 아, 반발 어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여기에 어떤 이 뭐 인정을 하고 조금 쿨 다운 될 수 있는지, 지금 국민들은 굉장히 화가 나신 상황이거든요.
네.
분노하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걸맞게 행동을 하느냐에 대한 문제인데 이제 그게 이제 하나의 저는 변수라고 봅니다.
네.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방안은 어떤 면에서 보면 좀 제한될 수도 있는 게 아닌가, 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시점에서 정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음.
여러분들 일부 유튜버들이나 일부 세력들이 보면 대통령에게 계속 비상계엄을 선포해야 된다, 부정선거를 뭐 뒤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결국 대통령이 그런 것에 가스라이팅을 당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이런 자들이 있어요. 지금도 똑같이 이 자들이 지금 어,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어, 이 행동을 벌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요. 저는 이제는 그 세력과 우리가 좀 이제 선을 그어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네.
보십시오. 그 세력들이 지금 주도했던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됐습니까? 국민들이 어떻게 이 정말 보수가 괴멸할 수밖에 없는 그걸로 지금 가버렸지 않습니까? 그동안 이 일부 유튜버들이 끊임없이 부정선거 주장하면서 계엄령 내려서 좌, 뭐 주사파를 척결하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거기에 대통령이 혹해서 이런 방식으로 하다가 결국은 전체 국민들로부터 지금 완전히 지금 반발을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 주사파도 좋고요. 반국가 세력도 좋은데 그들의 그 공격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겠다. 근데 가장 반자유적인 방식으로 그거를 시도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거기에 바로 문제가 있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에, 그러니까 종북 세력, 그러니까 반국가 세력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에, 이 제압하는 방식이요, 자유민주주의적 방식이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반자유적인, 그렇죠.
법치주의 방식이었죠.
반자유주의적 처방으로 이걸 하려다 보니까 이 사달이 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요, 남미나 아프리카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잖아요.
이미 우리 국민들의 어떤 법적 인식, 법치주의에 대한 인식이 강한 나라고 모든 것들을 법률적으로 지금 처리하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 가지고 무슨 뭐 비상계엄을 발동하라 그렇게 그냥 선동하고 또 그걸 갖다 대통령이 매일같이 그냥 유튜브를 그렇게 보고 그러다가 결국은 이 대통령이 이런 상황이 오는 게, 이게 보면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듣는 이야기만 계속 듣다 보니 이런 이야기를 안 듣고 한쪽으로만 보다 보면 그게 마치 전체의 생각인 양 착각하게 만들었던 그런 상황들이 이제 솔직히 벌어진 겁니다.
그리고 그 이제 선관위의 비상계엄령 발동 이후 국회 그 군 투입보다 계엄군 투입이 뭐 한 시간 반인가 두 시간 정도 빨랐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죠.
근데 이제 부정선거 어 그거를 캐기 위해서 군을 투입시켰다. 이 김용현 전 장관이 그랬는데 그때 부정선거라는 게 올 사월 총선을 얘기하나요?
네.
아니면 이천이십 년 사일오 선거를 얘기하나요?
뭐 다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근데 올 그 이천이십 년 그때는 뭐 부정선거 의혹이 또 있을 만한 뭐 몇 가지 좀 정황이 있긴 있었죠.
네.
근데 올 사월 거를 이렇게 생-, 염두에 뒀다면 참 그것도 심각한 문제구나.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은 이 사월 총선의 그 참패를 부정선거 때문이라고 인식한 게 아니라면, 예?
음. 바로, 바로 그거예요. 저는 뭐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사실 대통령은 이번 선거를 우리가 백오십 석, 백사십 석 할 수 있었는데 한동훈 때문에 졌다. 이 생각을 가져가고 부정선거 때문에 졌다. 이런 생각을 완전히 그냥 다 본인의 머릿속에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아니 선관위에 지금 뭐 사무총장 다 저 임명, 대통령 임명한 사람 아니에요. 응? 근데 부정선거가 그 내부에 있었다면 그게 왜 안 드러났겠습니까? 어? 전 정말 이번에 앞으로 이제 뭐 그 수사를 하겠지만 제일 사실은 좀 문제되는 게 바로 이 선관위에 대한 투입이었다고 봐요.
음.
응? 이거는 문제가 있으면 합법적인 방법으로 수사를 해야지. 아니 군인들 동원해서 이 정보 첩보 저 방첩부대에서 이거 뒤진다면 나중에 이거 가지고 처벌 어떻게 합니까?
글쎄요.
예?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아니 그걸 제일 잘하는 사람이 지금 윤 대통령 아닙니까? 검사로. 근데 마치 그걸 갖다 군 투입해서 할, 해결할 수 있다? 그거 지금 선동한 작자들 지금 지금도 떠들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하고 우리가 선을 그어야 됩니다. 그래야 보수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런 선동들을 자꾸 해대면 정말 보수는 영원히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극우맹동주의에 이제 대통령이 오염이 됐기 때문에 에, 이런 상, 사, 저, 사건이 발생한 게 아니냐. 안타깝습니다만 대통령께서 어, 원래는 정말 이거 자유주의적 에, 사고를 하던 분인데 언제부턴가 이제 국정 운영이 에, 이 퍽퍽해지면서 말이죠. 녹록지 않으면서 아, 정말 그 어찌 보면 대통령 귀에는 가장 좀 달콤하게 들릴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
네, 맞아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어느 순간 그런 뭐 부정선거라든가 뭐 종북주사파의 그 위협은 있죠. 근데 그걸 또 너무 과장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예, 너무 과장해서도 안 되고 저희가 그런 어, 그 종북주사파 간첩 반국가 집단 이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너무 부풀려서 막 에, 국정 운영할 때 하는 것도 그것도 또 에, 리더로서는 피해야 될 건데 그런데 좀 그러니까 극우맹동주의에 좀 오염이 된 결과가 아, 이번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령 발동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게 대통령실의 일부 참모들이 자꾸 그런 거를 뭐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또 대통령과 자주 술자리를 하는 사람들, 제가 뭐 어, 밝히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아유 대통령 잘하고 계십니다.
네.
잘합니다. 매일같이 대통령을 그렇게 어? 키워주면서 쓴소리 한번 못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와서 아무 책임이 없냐 또 얼굴을 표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참 제가 누군지 다 밝히고 싶지만 밝히지는 못하지만 진짜 이런 것들이 음? 대통령도 망쳤고 결국 보수도 망쳤고 어, 이런 결과를 지금 낳았지 않습니까? 하, 정말 저는 어, 이거, 이 사태를 보면서 아 글쎄 뭐 우리야 뭐 저희는 뭐 언론인이고 지호님이야 뭐 지금 당직자입니다만은 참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목숨을 걸고, 옛날에 그런 거 보면요, 충신들은 머리가 깨져도 그냥 대통령님 아니 되옵니다, 어, 저 폐하 아니 되옵니다, 그런 걸 했던 그런 신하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대, 그런 했을 때 정말 어, 이 칼을 맞으면서도 옳은 말을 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좀 있었다면 이런 대통령의 이 결과가 있었겠습니까? 예?
음.
정진석 비서실장, 예? 그리고 그 참모들, 그리고 이 내각에 있는 장관들이 그중에 한 명이라도 대통령하고 그냥 어, 가려, 바지가랑이 잡고라도 안 됩니다 대통령님, 이거 이 발표하시면 우리 모두 다 죽습니다, 대한민국이 죽습니다, 막았던 사람이 도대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음? 이렇게 지금 우리가 허망하게 지금 물러서지는 않지 않습니까?
참. 예. <laughs> 그래서 뭐 이미 이제 상황은 발생한 거니까요.
참.
아, 이 위기 속에서 뭔가 또 새로운 희망의 싹을 틔워야 되니까 하여간 질서 있는 퇴진이라고 하는 에, 그런 그 구상을 에, 좀 빠른 시일 내에 다듬어 갖고 이제 내놓을 거고요.
네.
예, 그래서 오늘 그 한동훈 대표가 어, 그 기자회견에서 그 질서 있는 퇴진, 조기 퇴진, 아, 이거를 로드맵을 만들어서 에, 당내에서 이제 논의가 있겠죠.
네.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만간 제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희 이제 두 번째 이슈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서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요.